어저께 데이트를 했거든요. 근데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스파게티를 먹었어요. 그리고 디저트로는 초콜릿 그것이 올려진 케이크를 먹었고요. 그리고 콜라도 가득 먹었죠. 왜냐면 스파게티에다 막 피자 먹으니까 콜라가 당연히 들어간 탄산음료 먹었죠. 그리고 또 와인 한 잔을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왜 이렇게 소변이 불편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스파게티 옆에 나온 사이드 메뉴로 나온 그 양파랑 오이 피클이 너무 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막 먹고 나서 그 다음날 방광 때문에 배뇨통, 소변 볼 때 아파요. 하루 종일 화장실 가고요. 이런 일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뇨장애에는 음식이랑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음식이 소변을 자주 마렵게 하는지, 그러니까 원래 방광이라는 것은 물주머니잖아요. 200cc가 차면 요의를 느끼고 400이 차면 굉장히 많은 요의를 느껴서 소변을 봐야 되는데 막 50만 차도 화장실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1번. 왜냐하면 그날 또 커피를 마셨거든요. 카페인. 그러니까 디카페인이라고 써 있는 것도 배뇨근을 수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이 불편할 때, 자주 마려울 때는 피해야 되는 음식 1번 카페인 음료예요. 2번 콜라죠. 저는 코카콜라 중독이거든요. 콜라 먹으면 화장실 가고 싶잖아요. 3번 그러니까 좀 매운 자극적인 음식 있잖아요. 우리나라 청양고추, 그리고 왜 베트남 조그만 고추 같은 것들 음식에 막 들어있어요. 그런 것들은 배뇨근을, 소변 보는 뇌를 자극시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데이트할 때 먹었던 디저트에 나오는 초콜릿 케이크 있잖아요. 카카오 나무로 만든, 사실 초콜릿, 다크 초콜릿이 항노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내가 배뇨 장애가 있을 때는 좀 피하라는 것이에요. 늘상 피하는 게 아니라 다크 초콜릿은 항노화 식품이에요. 근데 그날 이제 알코올, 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맥주를 먹으면 우리가 수분 섭취가 많아서 화장실을 가기도 하지만 알코올 자체가 배뇨근을 수축시킵니다. 그래서 알코올을 딱 봤을 때 17%, 25%, 40% 이렇게 보드카나 꼬냑 등은 훨씬 더 배뇨근 수축을 많이 만들어줘요. 그래서 배뇨, 빈뇨통, 빈뇨, 배뇨통 이런 소변 볼 때 막 남아있는 느낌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음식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이제 항노화식품, 항암식품이라고 알고 있는 포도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포도주 중에서 화이트 와인과 레드 와인이 있잖아요. 레드 와인이 훨씬 더 떫은 맛과 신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배뇨 장애를 그 레드 와인이 훨씬 더 많이 일으켜요.
아까 데이트할 때 스파게티를 먹었어요. 근데 토마토도 역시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그 빨간색 토마토가 노란색 토마토보다 훨씬 더 시큼해요. 그래서 배뇨장애가 있을 때는 노란색 토마토를 더 많이 드시는 게, 빨간색 토마토가 훨씬 더 시큼한 맛이 있는데 이것이 소변을 보고자 하는 뇌를 자극해서 소변을 더 보고 싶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음식을 늘상 피하라는 게 아니에요. 토마토, 와인, 다크 초콜릿 이런 게 다 우리 몸에 좋은 식품인데 배뇨 장애가 있을 때 소변이 자주 마렵고 또 마렵고 이럴 때는 이런 음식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양파나 키위나 오렌지나 파인애플 같이 시큼한 음식, 양파를 볶아서 먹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그냥 생으로 피클처럼 드실 때는 방광의 배뇨근을 자극해요. 그렇기 때문에 양파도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배뇨통이 있을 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피클이라는 음식에 익숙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옛날에 가을에 이제 고추를 따거나 이러면 그거를 간장이랑 식초를 섞어서 담궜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동서양의 음식 문화가 비슷한 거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저장 음식을 해놓을 때 덜 시게 하거나 덜 짜게 하면 곰팡이가 슬거나 이러잖아요. 그래서 담글 때는 그렇게 담갔다가 그 배뇨 장애를 일으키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피클이라는 거에 굉장히 익숙하죠. 그러니까 야채 같은 것을 다 어디다 담그냐면 식초랑 소금이랑 설탕을 조합해서 담갔다 먹는 거죠. 근데 이게 서양에서는 피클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가을에 고추 농사를 지면 고추를 따서 간장에다 담갔다가 저장식품으로 먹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옛날에 냉장고가 없던 시절에는 그 겨울, 긴긴 겨울에 야채를 비닐하우스도 없었기 때문에 맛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런 저장식품을 할 때 그 담궈지는 물이 농도가 흐려요. 짜지 않고 시지 않고 달지 않으면 이게 변하니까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저장식품을 했다가 우리가 식탁에 올릴 때 입에 드실 때 다시 그냥 물에다 담갔다 좀 드시면 삼투압에 의해서 그 짠맛, 단맛, 신맛이 다 빠져나가죠. 그것도 특이한 맛이니까 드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 세계 음식을 맛볼 수 있어요. 소스라는 게 고추장, 된장, 간장 이 정도만 알았는데 살사 소스, 칠리 소스, 이탈리안 드레싱, 굉장히 드레싱이 많아요. 근데 드레싱 중에서 살사나 칠리 소스 같은 것은 상당히 자극적이죠. 그래서 그런 것에서 좀 안 자극적인, 덜 매운맛을 데이트할 때 드시면 배뇨장애, 방광염 같은 것이 훨씬 덜합니다. 또한 그 인공 조미료 있잖아요. 사카린이나 뭐 미원이라고 말하는 그런 인공 조미료가 많이 들어갈수록 배뇨근을 수축시키려는 그런 작용이 뇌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샌드위치 집에 가면 대표적으로 뭐 서브웨이 같은 데 가면 굉장히 야채가 많은데 그 중에서 신피클과 고추가, 매운 고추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빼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카레도 좀 자극적이잖아요. 그래서 카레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토마토, 다크 초콜릿, 와인 같은 게 다 항노화 식품이에요. 항염증 식품. 그런데 배뇨장애가 있을 때는 좀 피하고 쉬는 것이 이 빈뇨, 잔뇨, 배뇨통 이런 것에서 빨리 호전되실 수 있습니다. 배뇨장애는 음식이랑 관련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포도주 주셔라. 드시려면 백포도주. 토마토에서는 좀 노란 토마토가 낫겠다. 그리고 덜 피해야 되는 음식들, 뭐 다크초콜릿도 피하고 알코올도 피하고 카페인도 피하고, 이런 것들을 피하시는 게 배뇨장애에서 훨씬 더 빨리 호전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